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런, 요만한 거 하나씩 드렸는데 혹시 받으셨어요? 못 받으신 분 받으세요. 이게 뭐냐면 제가 요양원에 요새 봉사활동을 계속 다니고 있는데 가서 보면은 멍하니 쳐다보면서 웃음기도 없고 소망도 없고 그야말로 죽음을 기다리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좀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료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 해서 어, 저들에게 뭔가 하늘의 소망을 좀 주는 그런 어, 메시지가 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자료를 좀 계속 정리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구원의 길, 내가 지금 어, 인생길을 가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고 있는가, 살면서 요즘에 뭐 엉뚱한 소리 많죠. 극단적인 선택에다 못하는데 행여나 여러분 가운데 믿는다 하면서도 잘못된 생각하지 아니하고 바른 길 갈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내가 곧 길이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다. 우리 인생은 길 가는 인생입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길 가는 인생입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좌측을 선택하느냐, 우측을 선택하느냐. 그 길을 바꾸지 않는 한은 계속 그 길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구원의 길, 이 길에 대한 얘기를 어, 해봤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교단의 중심 교리는 중생 성결 신유 재림입니다. 우리 삶의 모습이 이 교리 안에 있는 대로 묻어놔야 됩니다. 중생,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성결, 우리는 우리 하나님처럼 거룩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인 거룩을 담기 위해서 매일같이 기도하고 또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 몸도 마음도 영도 기도하면서 깨끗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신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혼과 육체가 강건해서 세상 살 동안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 언젠가는 죽게 되지만 그래도 병들어서 그냥, 그냥 죽은 몰골 하고서 죽어지 찾아가며 사는 건 좋은 게 아니죠. 신유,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 영혼도 건강하고 그리고 육체도 건강하고 신유예요. 저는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살아있는 동안 건강을 주시옵소서. 이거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어저께도 그 요양원, 제가 아는 요양원 원장님이 어, 목사님인데 쉰여덟 살 됐는데 세상을 떠났다고 그래요. 참 일을 많이 벌려놨는데 대학에 가서 강의도 하고 요양원, 큰 요양원을 두 개나 운영을 해요. 그리고 뭐 굉장히 많이 활동합니다. 근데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참 어, 복지관의 원장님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유, 강건함입니다. 그리고 재림, 주님 오신다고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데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엉뚱하게 빠져서는 안 되죠. 우리 주님이 오시는데 야! 과천에 오신대. 과천? 아니, 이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우리, 우리 주님께서 과천에 오셔서 거기서 복작복작 말도 말. 거기 또 그 말에 현혹돼서 넘어가는 사람은 또 뭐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져서 뭐 구십 몇 년도인가요? 이장님 음, 목사가 뭐 예수님 오신다고 흰옷 입고 준비하라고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난리를 피고 티비에서는 진짜 오는가 해서 생중계하고 그게 웬 망신입니까? 주님은 그렇게 오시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게 재림신앙이에요. 자, 재림신앙, 주님 오실 준비만 분명히 되어 있다 한다면 언제 주님 오신다 해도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오신다 해도 걱정할 거고 내일 오신다고 걱정할 거 없어요. 준비됐는데 뭐 걱정입니까? 내 집에 손님이 오시는데 준비되어 있으면 걱정할 게 뭐 있어요? 어서 오세요. 어우, 뭘 좋아하시죠? 거기도 있어요. 커피도 있어요. 무슨 차 가지고 오시겠어요? 그러잖아요. 근데 준비가 안 됐어. 아이고, 큰일 났다. 잠깐만 계세요. 그래서 막 그냥 마트에 갔다 올게요 하고 뛰어나가면 그건 준비 안 된 거죠. 성경은 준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재림신앙 굉장히 중요합니다.
휴거, 주님 휴가, 뭐 휴거는 우리가 들림받는 거죠. 이거 꼭 피, 이거 휴거 신앙도 우리에게 필요해요. 우리 성결교단의 재림신앙은 휴거입니다. 환란 전에 휴거된다. 우리 김홍조 목사님께서 성경을 가르치면서 이 휴거에 대한 말씀을 참 많이 하셨어요. 이 휴거, 이거 준비해야 돼요. 어, 혹시 여러분들 그 시간 되실 때 유튜브 치고 유튜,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휴거라고 하는 미국에서 만든 영화가 있어요. 그거 한번 좀 보세요. 휴거되면 어떻게 되는지. 엉뚱한 이단자는 보지 마시고 그 영화만 보세요. 아, 휴거라는 게 뭐냐 하는 걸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휴거가 분명하다고 하면 칠 년 대환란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에게 확실한 신앙 갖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구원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원은 간단합니다. 예수 천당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천당. 예수 천당. 그게 확실한 구원관이에요. 우리나라 초대교회 때 그 최봉성 목사님이라고 계셨어요. 이분의 별명이 최권능 목사님이세요. 능력이 많다고 그래서. 근데 이분은 언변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어, 전도하러 다니실 때 이분은 부자만 두 말씀, 한 말씀만 하셔요. 예수 천당 그겁니다. 예, 가만히 서 있다가 사람이 지나가면 예수 천당! 그럼 그 사람이 놀라 자빠져요. 그게 그분의 특징이었어요. 지금도 그걸 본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강원도 쪽에 화전민들을 전도를 많이 하셨거든요. 어떤 날도 화전민들이 있는 그 강원도 산골에 올라갔는데 저쪽에서 어, 그 아주머니가 열심히 땀 흘려가며 일합니다. 그러니까 여보 하고 소리치니까 이 아줌마가 웬 남정네가 응? 남편도 아닌데 여보야 하고서 떡 쳐다보니까 예수 천당 하고 소리쳤어요. 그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때부터 가슴이 벌렁벌렁 벌렁하고 머릿속에서 예수 천당 소리가 떠나질 않아요. 예수 천당, 예수 천당, 예수 천당, 예수 천당. 아이고, 이게 무슨 생각이야? 잠을 자도 예수 천당, 꿈을 꿔도 예수 천당, 세수하면서 예수 천당, 밥을 먹으면서 예수 천당. 이 양반이 점쟁이를 찾아갔어요. 견디지 못하고. 아이고, 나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어. 점점 쳐줘봐. 나 뭐 귀신 붙었나 봐. 예수 천당이 뭐야? 에이, 예수 귀신 붙었구먼. 그거 떼려면 한 군데만 가면 돼요. 그 어디요? 교회가.
그래서 이 양반이 예수 귀신 떼려고 교회 갔는데 그날 마침 거기서 최봉석 목사님이 부흥회를 하던 날이었어요. 그래서 예수 믿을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손 들으니까 일어나시오. 왜 예수 믿기로 작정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양반이 더듬더듬 있었던 얘기를 합니다. 제가 예수 귀신 붙었구만요. 얼굴 똑바로 보시오. 바로 나요. 그래서 보니까 예수 천당한 그, 그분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 믿고 양반이 교회의 훌륭한 일꾼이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수 천당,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정말 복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사람을 가르쳐 길 가는 인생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머니 뱃속에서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길 가는 인생인데 죽음의 길로 한 발자국씩 걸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롱펠로우라고 하는 시인은 툭 툭 하는 심장 박동 소리를 죽음을 알리는 행진곡으로 얘기를 했어요. 툭 툭 할 때마다 젊은이건 늙은이건 죽음의 길로 한 발짝씩 한 발짝씩 계속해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심장 박동 소리가 멈추는 그날 그 사람은 세상을 떠나게 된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어떤 사람은 천국길로 가고 어떤 사람은 지옥길로 가고, 크게 말하면 인생이 가야 할 두 길이에요. 두 길. 결코 지옥 가서는 안 되죠. 천국길 가야 되죠. 근데 성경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선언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가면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죽음에 이르는데 죄를 지은 인간은 죽음의 길로 가야만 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 때문에 사람들은 죽게 됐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가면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너는 죄인이냐 의인이냐 물으실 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건 죄인이라는 얘기밖에 못하잖아요. 제가 의인입니다. 그 고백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죄인입니다. 그래? 그럼 죄값 받아야지. 죄의 삯은 사망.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게 되면 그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결국은 마음은 병들어 썩게 되고 육체는 이제 죽어서 흙에 묻히게 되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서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실존이 될 것 같다는 얘기예요. 그럼 사람이 죽으면 뭐라고 얘기하죠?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습니다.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돌아가셨습니다. 이래요. 돌아간다는 얘기가 뭡니까? 왔던 자리로 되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죠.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 가지요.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뭐라고 그래요? 좋은 데로 가셨을 거예요. 착한 일 많이 하셨고요. 좋은 데로 가세요. 좋은 데가 어디요? 좋은 데가 어디냐 이 말이에요. 좋은 데가 어딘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해보는 소리죠. 덕담하는 얘기예요. 우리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좋은 데로 가셨을 겁니다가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 그분은 구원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천국 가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길로 가시느냐가 결정하는 거죠. 구원의 길로 가느냐 아니면 응? 멸망의 길로 가느냐 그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구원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다가 사람의 방법을 총동원해서 종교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놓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교는 불교죠. 기독교가 들어오기 응? 수백, 수천 년부터 이 땅을 지배하던 종교는 불교예요. 그런데 불교에 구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습니다. 사람이 만들어 온 종교, 행위 종교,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구원받는다. 그걸 자력 종교라고 그러죠. 자기 힘으로 구원받는다. 자, 제가 불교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할게요. 불교에 대해서는, 불교에서는 전생과 금생과 내생을 살면서 업보에 따라서 윤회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전생, 여러분들이 태어난 이 지금, 지금 이건 금생이에요. 그 옛날에 여러분들이 살던 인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업보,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로 좋은 일 많이 해서 사람으로 태어났대요. 근데 그게 이제 업보에 따라서 금생에 태어난 거예요. 그런데 금생이 끝나고 나면 내생으로 가야 되죠. 업보에 따라서 육도에 환생을 합니다. 극락도, 인간도, 축생도, 수라도, 응? 그 다음에 아귀도, 지옥도. 이거예요. 업보, 어떤 일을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지금은 사람으로 잘 사는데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어요. 그러면 다음 세상에 가서는 강아지가 될 수도 있고 돼지가 될 수도 있고 뱀이 될 수도 있다. 그 얘기. 그, 그것만 해도 좀 고급스럽게 태어난 거예요. 그렇지도 못한 사람은 아귀도에 태어나고 그 다음에 수라도에 태어나고 지옥도에 태어나요. 이게 육도에 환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결과적으로 이건 구원이 아니다. 이건 구원이 아니다. 어떻게 구원받느냐? 그걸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업보에서 벗어나서 어? 열반에 이루어야 구원이다. 열반이 뭡니까? 무상무념의 세상이다. 무상무념. 아무런 생각도 없고 아무런 아무것도 없는 세상이에요. 무아지경이라고 그러죠. 무아지경. 무아, 내가 없어요. 내가 없으니 뭘 생각해요? 내가 없어지는데, 연기처럼 사라지는데. 그 무아지경에 이를 때에 그걸 열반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게 좀 응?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그 불교에서 그 십팔 년 동안을 좌불 하신 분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그 불교계에서 가장 존경하는 어, 스님이 계시죠. 그분이 김, 이름이 금방 생각이 나. 아, 성철 스님. 이분이요, 결혼했던 분이에요. 그 자식까지 나왔어요. 그런데 깨닫고 불가에 입문해가지고 암자에 이렇게 여기 철망을 쳐놓고 그러고선 들어앉아서 들어 잡은 적도 없어요. 십팔 년 동안을 벽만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열반에 이르겠다고 그냥 도를 닦은 분이죠.
자기 아들이, 자기 아내가, 자기 어머니가 안쓰러워서 찾아왔는데도 만나주지도 않았어요. 자기 구원을 위해서. 부모님도 버리고 자식도 버리고 아내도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근데 그분이 열반에 이른다고 죽기 직전에 그 선포한 얘기 보면은 뭐라고 그랬는 거냐. 내 죄가 수미산보다 높다. 나는 지옥에 던져진다. 얘기예요. 수미산은 지옥에서 제일 높은 산이래요. 근데 십팔 년 동안 벽만 뚫어지고 쳐다보면서 두려움지도 않고 앉아서 염불하던 그 사람이 죄가 어? 수미산보다 더 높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매일같이 활동하면서 얼마나 죄가 많겠어. 예? 그러면서 나는 지옥 간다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 그게 구원입니까? 아니에요. 그게 구원입니까? 인간이 만들어 놓은 구원의 길은 알고 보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의 방법은 복잡하기도 하고 힘들고 그것이 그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 다 같이 구원은 선물이다. 구원이 뭐예요? 선물이에요. 자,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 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거기 그 이, 여기 내용 제일 밑에 써 있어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구원은 뭐예요? 선물이에요. 내가 노력으로서 노력해서 얻는 것은 선물이 아닙니다. 제가 열심히 땀 흘려 일했어요. 근데 일 다 끝나고 나니까 십만 원을 줬어요. 그건 뭐죠? 품삯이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나는 일한 게 하나도 없어. 근데 가자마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수고한 거 없는데요? 자, 제가 이거 드릴 테니까 받으세요. 십만 원을 줬어요. 예? 왜 주세요? 이거 못 받아요. 지금 일도 안 했는데요? 이래야 품삯을 받든지 말든지 하죠. 안 받았어요. 그럼 내 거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런데 가자마자 주인이 자, 십만 원입니다. 가셔도 됩니다. 자, 하고 어떻게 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내 거, 안 받으면 내 거.
구원은 선물이래요. 간단해요. 자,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보십시다. 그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 속에 있어요. 우리는 다 뭐 같아서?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자, 요거 제가 조금만 설명할게요. 요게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구세주 오실 것을 어, 말씀하신 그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자, 우리는 양처럼 제멋대로 살아요. 목자가 야 이리 와 이리 와 해도 그가 소용없어요. 제멋대로 그냥 이쪽으로 튀고 저쪽으로 튀고 저쪽으로 튀고 그릇 행해서 각기 제갈 길로 갔거늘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래요. 근데 누가? 여호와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뭐를? 죄악을. 여기서 죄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아담 때부터 내려오는 문제가 있죠? 유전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sin하고 단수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죠? 자범죄. 내가 지은 죄. 이게 악으로 표현된 거예요. 우리에게는 조상적부터 독성과 악성과 죄성을 물려받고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보면 욕을 가르쳐준 것도 없는데 욕부터 해요. 여차하면 신경질 부리고 소리치고 막 물어뜯고 싸우고 그래요. 그게 죄성이에요. 자, 그래서부터 평생 동안 지은 죄가 얼마나 많아요. 그게 죄와 악이에요. 그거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대로 한다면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심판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 지옥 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은 그 모든 죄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보니까 누구에게? 누구에게? 예수님의, 그에게, 예수님께 어떻게 하셨다? 담당시키셨도다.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죄가 있어요. 자, 그래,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을 여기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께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또 넘겼어요. 또 넘겼어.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가 가져갔어요? 예수님이 가져가셨어요. 어디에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담당시키셨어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시면서 제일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뭐죠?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 앞에 담당하셨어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뭐예요? 네가 믿느냐? 내 죄악을 예수께서 담당하신 것을 믿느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해야 되겠어요? 아멘. 아멘. 그러면 됐다. 오늘 이 집에 뭐가 임했다? 구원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 방언해야 구원받는다겠습니까? 철야 기도해야 구원받는다겠습니까? 사십 일 금식 기도해야 구원받는다겠습니까? 집 팔아서 바쳐야 구원받는다겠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아요. 믿습니까? 여러분 믿습니까? 예수 믿습니까? 그럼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왜 정신없이 우왕좌왕 갈팡질팡 해가면서 누구한테 나와야 된다고 하니까 거기 쫓아다니고 저기 쫓아다니고 그래요. 그러지 맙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그런 삶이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주의 말씀 붙잡고 경건하게 살면서 여러분들의 가정 잘 돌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 잘 섬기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직장을 통해서 보람도 찾고 또 세상에 좋은 일 많이 하면서 열심히 살면 그걸로 끝나요. 이미 구원은 받아놨어요. 구원은 뭐다? 선물이다. 이미 받아놨잖아요. 선물 받았어요. 이미 선물, 구원은 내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와서 흑 요라니까 어이구, 신천지에 가면 구원이 있대야. 어디 신천지에 구원이 있어요? 예수님께 구원이 있죠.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들은, 우리 참빛누리교회 성도들은 하나같이 구원받은 백성인 것을 감사하면서 구원을 소중한 선물로 여기시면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구원의 길은 아주 간단해요. 요 말씀만 딱 붙잡아도 다른 말씀 붙잡을 필요가 없어요. 저 내게 주신 가정 소중히 알고 내게 주신 직장, 어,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어, 이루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직장은 좀 버려야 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직장이고 내가 직장에서 보람있게 살 수 있겠다 생각할 때에는 성실하게 일하세요. 그래서 주어진 삶에 충실하면 여러분들의 삶이 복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옵소서. 마지막 때가 되면 여기저기 많은 이단들이 들끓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이 점점 가까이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징조를 볼 때마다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말씀 붙잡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준비되지 않아서 결코 이리저리 흔들리, 흔들리거나 잘못된 길 선택하는 일이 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